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널 트래블입니다. 오늘 담을 영상은요, 한려수도의 끝자락에 흩어진 39개의 섬을 아우르는 욕지면의 본섬, 욕지도입니다. 자, 하필 출발하는 날요, 비가 와서 배가 안 뜨면 어쩌나 했는데 파고가 약해서 배는 떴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요 삼덕항에서 욕지도로 가는 이 배를 타고요, 이동을 할 겁니다. 자, 한 바퀴 둘러보시면 여객선 터미널이 있습니다. 여권이나 신분증을 필수로 지참을 하시고요, 티켓팅을 하셔야 되고요, 예약도 가능합니다. 차량도 이렇게 같이 실을 수 있으니까요, 함께 가시는 편이 좋습니다. 욕지 일주로를 드라이브 하려면 차량은 필수고요. 자, 욕지도로 향해서 출발하기 전에 배 안에서 찍은 삼덕항 전경입니다. 날씨가 좀 우중충 해갖고요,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 비가 잘게 와서 그래도 무난하게 이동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자, 삼덕항을 출발해서 1시간여를 달려서 욕지도가 바라보이는 선상에서 욕지도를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산을 좋아하시는 분은요, 바다가 보이는, 한눈에 보여요, 그런 등산을 하실 수가 있는 곳이고요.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은 온갖 종류의 낚시를, 그리고 바다관광, 해안 일주와 해수욕까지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바로 그런 섬입니다. 욕지도입니다. 한려수도의 끝자락에 흩어진 39개의 섬을 아우르는 욕지면의 본섬이죠. 해안선의 길이가요, 31km에 달하는 해안 일주도로가 아주 일품이고요. 최고봉은 천왕봉입니다. 392m 해발 그 정도 높이가 되고요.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항구도시 통영을 대표하는 섬 욕지도는요, 통영 삼덕항에서 32km 정도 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100km 한 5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리는 비교적 이동하기 쉬운 섬입니다. 자, 드디어 욕지도 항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고려사에 보면요, 우왕 4년에 배극렴이 욕지도에서 왜적을 물리치다 라는 언급이 나옵니다. 조선왕조실록 태종 9년의 기록에도 욕지도란 지명이 등장하는 걸로 봐서 꽤 오래된 역사를 가진 섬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1995년에 통영군과 충무시가 통합되면서 통영시 욕지면에 편입된 바로 그 섬 욕지도입니다. 사실 서매물도나 한산도는 이미 한려해상의 유명한 관광지로 소문이 나있죠. 욕지도는 아직까지는 일반에 크게 알려지지는 않았어요. 그런 섬입니다. 배편을 이용해 들어가지만 오전 6시부터 오후 4시까지 배편이 있으니까요. 굳이 바로 나오실 필요 없이 1박을 하면서 즐기는 편을 추천을 드리고요. 1박이 부족할 만큼 보고 즐길 게 많은 섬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항구가 동항이에요. 욕지도의 출입항, 배가 드나드는 동항입니다. 이것은 흔히 말하는 욕지도 시내입니다. 관공서하고 해경지구대, 그리고 각종 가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봐야 식당과 가게 몇 곳뿐이긴 하지만 주유소까지 있을 건 다 있는 욕지도 시내입니다.
자, 오전 6시에 배를 탔기 때문에 저희는요, 이게 아침 첫 차, 첫 배입니다. 펜션 입실까지 시간이 좀 남아갖고요, 간단하게 출렁다리를 보고 오기로 했습니다. 출렁다리는요, 욕지 일주로를 따라서 동항을 등지고 쭉 가시다가요, 옥동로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좀 가다 보면은요, 언덕 위에 카페가 나오거든요. 출렁다리는 바로 그 앞에 있습니다. 욕지도에서는요, 고구마를 고매라고 하는데 고구마 라떼가 제법 달달합니다. 자, 이제 출렁다리 가는 길로 내려가 봅니다. 일단은 굉장히 비가 좀 많이 와갖고요, 전체적으로 상당히 촉촉한 느낌이었고요. 습기도 좀 바람이 불면서 습도가 좀 어느 정도 맞춰주는 그런 느낌이라서요, 공기도 굉장히 시원스럽고 괜찮았어요. 오전 공기가 섬에서 맞는 바닷바람에 맞는 오전 공기가 나쁘진 않았어요. 영상 한번 감상해 보실게요.
Everybody's here to find the love. Everybody's talking and having a good time tonight. I like it how you do it to me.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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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I like it how you cheating on me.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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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Everybody's here to find the love. Everybody's talking and having a good time tonight.
자, 비도 오고 다리도 젖어 있어서 그런가 조금 더 다리가 왠지 좀 미끄럽게, 더 미끄럽게 이렇게 느껴지긴 했어요. 근데 바람도 좀 불긴 했지만 풍경 자체가 얼마나 멋있는지 한번 보세요. 한 바퀴 이렇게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요. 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고서요, 다른 생각이 별로 안 들었어요. 배도 고프고 잠을 못 자갖고 아침 첫 차라 그런가 잠을 많이 못 자갖고 피곤하기도 했었는데 이 아름다운 풍경이 모든 걸 잊게 해줬습니다. 욕지도는요, 그런 섬인 것 같아요. 일단 나머지 풍경 좀 더 감상하시고요. 드론 영상도 같이 끼워갖고 한번, 드론은 이때는 안 찍었어요. 근데 차에서 이제 짐풀기가 좀 그래서 이때는 안 찍었는데 날 밝은 다음에 자고 나서 비 그치고 나서 다시 한번 와갖고 드론 영상 촬영한 게 있거든요. 그거 한번 삽입해서 같이 넣어드릴게요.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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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I like it how you cheating on me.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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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Everybody's here to find the love. Everybody's talking and having a good time tonight. Tell me, tell me, tell me all your sweet lies. Tell me, tell me, tell me all your sweet lies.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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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자, 간단하게 출렁다리를 보고 와서 늦은 아침을 먹으러 욕지도 시내로 다시 돌아와서요, 욕지 1번가 식당으로 가볼 겁니다. 여기 고등어조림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간단하게 맥주 한 잔을 걸치면서 조식을 취해 볼 거예요. 욕지 1번가 고등어조림 천장에 써 있고요. 조식 아침 6시 배를 타고 들어가고 한 바퀴 돌고 들어왔는데 이제 이미 영업을 하면서 사람들이 좀 있는 풍경이었어요. 밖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고등어조림, 고등어구이, 해물탕, 된장. 자, 고등어가 딱 보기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살이 탱탱하게 올라있죠. 제가 밥 두 공기를 잘 안 먹는데요. 이거 <laughs> 갖고 밥을 두 공기 먹고 맥주까지 곁들여 갖고 먹었더니요, 배가 빵빵하니 막 잠이 막 오더라고요. 그래서 비도 오고 우중충하고 해갖고요, 다음 일정 없이 숙소에 들어가서 오전에는 그냥 계속 푹 자버렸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해물 된장찌개, 자, 새우 들어가 있고요. 김이 좀 서렸죠. 오늘도 시청 격하게 감사드리면서 채널트래블 다음 영상에서 뵐 거고요. 다음 영상은 욕지도 일주 쪽으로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